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입니다. 이제 2월 10날 제가 파종을 하고 이제 거의 한 달이 됐습니다. 그래서 내일 또 마침 쉬는 날이고 그래가지고 내일부터는 이제 209 트레이 포트에서 이제 59 트레이 포트로 이제 이식 작업을 하려고 그래요. 이식 옮겨 심기. 그런데 이제 오늘은 제가 또 소개할 것은 이런 일반 고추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것들은 이제 온도에 이렇게 별 그렇게 예민하진 않은데, 이 흥국씨드 제품, 그러니까 요 대청향이라든가 뭐 소뿔, 큰 탑신, 아니, 탑스타, 뭐 도사 이런 거, 흥국씨드, 이제 흥국씨드 제품 같은 경우는 요거 이제 모종 기르기 할 때 온도를 좀 높여야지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요즘 전화를 많이 받고 있는데 여기저기서 이제 문의를 하는데요. 저희 이제 소뿔고추가 지금 이렇게 이제 다른 고추보다도 이제 고추잎이 약간 뭐 무궁화 잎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고추잎이 이제 어릴 때 이렇게 그러다가 이제 쫙 펴지고 그러는데, 여봐요, 요것도 이제 소뿔고추 잎인데 고추잎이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렇게 똑같은 것도 있고 또 이렇게 무궁화처럼 이렇게 된 것도 있고. 근데 제가 이제 요즘 문의를 많이 받는 거는 이 새 잎이 속잎이 안 나온다고 그래요. 잎이. 그런데 이제 그게 왜냐면은 이제 이 소뿔고추라든가 뭐 다른 흥국씨드 제품들이 여름에 좀 잘 자라게 하기 위해서 고온에 약간 고온성으로 이렇게 거기다 뭐를 첨가를 했대요. 저희 뭐 전문적인 거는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는 이 온도를 한 28도, 그러니까 저기 보면은 소형 온풍기를 가지고 28도에 맞춰서 제가 이제 모기를 했거든요. 그때는 이제 다른 것들은 약간 웃자란 듯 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요즘 최근 들어서는 야간 온도를 28도에서 15도로 낮췄습니다. 그랬더니 약간 이제 웃자라는 것이 좀 덜하고 모가 좀 더 힘이 있고 짱짱해지는 것 같습니다. 저희도 보면은 약간 속잎이 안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2차로 파종한 거고, 1차 요게 이제 거의 한 달 돼가는 거고, 근데 요거는 제가 온도를 높여놔서 그래도 좀 잘 나왔고, 또 2차 파종한 것들 보면은 그래도 이제 나오긴 하는데 이렇게 이제 막 오그라들고 이렇게 속잎이 잘 안 나오는 거 있습니다. 근데 요런 것들이 이렇게 나오다가도 막 가지가 벌써 막 생기고 아마 그럴 거예요. 지난해에 제가 소뿔고추를 그런 정보 없이 그냥 길렀는데, 그때도 보면은 소뿔고추가 이제 올라오다가 여기서 아예 가지가 두 개가 막 오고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온도가 이제 이게 저온으로 기르다 보니까 약간 이제 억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올라오다 보니까 눈이 막 두 개가 트고 막 그랬거든요. 억지로 올라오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지난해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고온으로 기른다는 그런 정보를 제가 몰랐기 때문에 이제 자라면서 이 고추 떡잎이 완전히 요 상태로 자랐어요. 요렇게 이제 완전히 직립형으로. 그리고 다른 것들은 옆으로 쫙쫙 퍼지는데 잎도, 근데 이거는 이제 요렇게 이제 위로만 쭉쭉, 그러니까 옥수수 그런 식으로 화분과 식물처럼 이렇게 일자로 막 자랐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제 초기 온도를 좀 <clears throat> 28도 막 이렇게 올렸더니 그래도 올해는 좀 그나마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도 이제 문의가 자주 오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 소뿔고추 요거 온도를 좀 높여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보면은 20도에서 30도까지 이렇게, 아니, 25도에서 30도로 이렇게 맞추라고 그럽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28도에 맞췄더니 이제 아무 탈 없이 이렇게 속잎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흥국씨드, 소뿔고추하고 탑스타, 그리고 도사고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이 청양고추인데 이거 대청향이라고 하는 거, 요것도 흥국씨드 건데, 그래서 이제 요런 거는 온도를 좀 약 한 달 정도만 온도를 높여서 기르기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잘 적응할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이식을 하는데 한번 뽑아 볼까요, 여기? 야, 이게 지난해에는, 와, 여기 보시죠. 이제 뿌리가 이제 한 달 정도 되니까 이제 이렇게 뿌리가 잘 이쁘게 났습니다. 지난해에도 이제 제가 이식 작업을 하면서 소뿔고추하고 다른 고추하고 비교해 보면은 소뿔고추가 유난히도 이 뿌리가 이제 매트 형성이 잘 됐고 잘 뻗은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른 고추 한번, 요거는 이제 흥국씨드, 요거까지는 흥국씨드고요. 요거는 흥국씨드 대청향, 요것도 한번 뽑아보고, 왜냐면 내일부터, 아유, 요건 이게 잘라졌다. 요건 이제 다시 잘 할 거고요.
약간 들고, 이거 왜냐면 밑에 뿌리가 엉겨서, 이것도 뿌리가 아직 그냥 뽑으려니까 안 되는 밑에를 주물주물해서 제가 뿌리 한번 보여주려고 했더니 야, 부러졌습니다. 이제는 야, 와, 요것도 이제 뿌리는 어느 정도 됐어요. 근데 뽑을 때 좀 조심하게 물을 줘서 뽑으면 되는데 지금은 이제 말라서 그렇습니다. 요 대청향도 뿌리는 잘 됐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큰 탑신이라는 건데 요것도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와, 이제 한 달 되니까 얼추 뿌리가 이쁘게 자랐습니다. 왜냐면 이제 올해는 이제 이 지하에다가 이제 전열선을 안 꽂았더니 뿌리가 좀 활착이 더디 되는 것 같은데도 그럭저럭 이렇게 한 달 되니까 이제 모종 트레이 포트에서 뽑아지기 때문에 뽑아서 이제 59 트레이 포트로 이제 옮길 겁니다. 그 대신에 요거를 이제 406구나 뭐 작은 걸로 하면은 뿌리가 잘 안 뽑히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이제 209에다 하고 59로 이제 옮기다 보니까 209에다 뽑히다 보니까 이제 뿌리가 그나마 잘 뽑힙니다. 근데 요거는 지금 이제 상토가 말라서 그냥 끊어졌습니다. 근데 이제 아침에 물을 주고 그래서 이제 뿌리를 뽑으면은 잘 뽑힐 것 같아요. 올해는 또 뭐 여기 보면은 요거는 큰 탑신, 요것도 이제 청양고추고요. 요건 중만생종 청양고추, 그리고 대청향인데 요거는 좀 숙기가 빠르다고 했는데 제가 아직 안 해봤어요. 대청향은 지난해에 했는데 이제 청향이 예쁘고 좀 많이 열렸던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병에도 강하고, 그리고 이제 대청향 요거는 올해 처음 하는 건데 한번 요것도 지켜봐야 되고요. 소뿔고추는 이제 지난해에 만족할 만큼 이제 그런 상태로 자랐습니다. 다만 이제 중간에 이게 웃자라지는 너무 이제 고추 나무가 크질 않아 가지고, 그런데 이제 마지막에 좀 영양제를 줘가면서 키우다 보니까 이제 잘 자라고, 또 다른 수확량으로 봐서는 이제 다른 것보다도 한 3분의 1 정도가 더 수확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소뿔고추. 이제 여기 이제 다 소뿔고추거든요. 여기 소뿔고추.
요거는 제가 이제 초기에 이게 한꺼번에 확 올라와야 되는데 안 올라오니까 그 상태에서 물을 주니까 그냥 녹아버렸습니다. 다음에는 좀 이제 그걸 조심해서 이제 해야 될 것 같고, 여기까지 이제 소뿔고추, 여기까지가 소뿔고추고, 제가 이제 소뿔고추 이거 이제 모종판을 이제 트레이판을 옮기다가 확 엎어가지고 이제 여기다 대충 했더니 제가 여기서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상추 그냥 좀 남는 데다 몇 개 뿌려봤고요. 그리고 이제 요것도 도사고추라 그래가지고 요거가 이제 좀 소뿔고추보다 좀 빠른 고추라고 합니다. 근데 요거도 보면은 이렇게 순이 잘 안 올라와요. 이거 이제 왜냐면 제가 웃자라는 것 같아서 온도를 낮췄더니 지금 그렇고요. 온도를 높이면은 요것도 이제 잘 올라올 거예요. 요것도 거의 비슷하네요. 이제 소뿔고추처럼 이 도사고추인데, 요거는 이제 소뿔고추보다 좀 더 빠른 이제 조생종이라고 합니다. 요것도 소뿔고추처럼 이렇게 고추잎 이제 잎이 꼭 무궁화 잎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고, 그러니까 도사고추, 요것도 이제 조생종, 흥국씨드 조생종 고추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청양고추인데, 청춘이라고 하는 이제 청양고추. 요거는 이제 KB 종묘 건데요. KB가 아니라 KS 종묘. KS 종묘인데, 지금 이제 이게 처음에 너무 발화가 빨리 돼가지고 제가 여기다 이제 직접 이제 널어 놓은 건데, 요것도 좀 드문드문 덜 나오긴 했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극조생종 청양고추라고 이제 제가 들은 것 같아요. 근데 요것도 처음 해놓은 거라서 올해 또 요거를 유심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게, 그리고 이제 다른 청양고추는 이제 키가 막 크는데 이거는 키가 잘 안 큰다고 합니다. 나무가. 그런데도 이제 고추는 많이 열리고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올해. 이게 이제 PR 신청춘이라고 하는 KS 종류의 이제 청양고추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게 다나시드의 7월에 복합 내병계고, 이제는 이거는 이제 극조생종, 일반 고추입니다. 복합 내병계 고추. 그래서 이제 요것도 이렇게 잎이 그러네요. 잎은 지 각각인가 봐요. 근데 요거는 이제 약간 옆으로 퍼지는 것 같아요. 저기 소뿔고추보다도. 소뿔고추는 날이 추우면은 이 떡잎이 이렇게 쫙 오그라들거든요. 위로 쫙. 근데 이거는 이게도 그렇게 오그라들지 않고 잘 크고 있습니다. 이게 7월의 고추.
이게 이제 조생종 복합 내병계. 지난해 올복합 고추보다도 약간 더 빠른 그런 조생종 고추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 달 되고 나서부터는 이제 저쪽부터 해서 계속 이제 이식 작업을 하면서 이제 올 겁니다. 몇 날 며칠 걸려서. 자, 그래서 오늘 모종 파종 후 한 달 된 거, 그리고 흥국씨드 제품은 고추 품종은 좀 이제 초기 야간 기온을 25도에서 30도 정도 이렇게 맞춰야 된다는 거, 그래야지 이제 속잎이 잘 나오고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생육할 수 있다는 것을 또 말씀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